자, 쌤 보트가 가는 방향이 몇 시입니까?
열두 시.
그쵸. 그러면 서정이는 몇 시를 보고 서야 돼요? 한 시, 두 시, 세 시를 보고 서세요. 그쵸. 그러면 왼쪽 어깨가 앞에 와 있고 오른쪽 어깨는 뒤에 가 있죠. 그죠? 그 상황에서 고개만 돌려서 앞을 보세요. 자, 그러면 보트가 이렇게 열두 시 방향에서 당기면 서정이의 텐션은 어떻게? 오른팔을 관통하고 오른쪽 어깨 뒤로 빵빵하게 걸리는 느낌 들어? 그리고 가슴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어떻게? 훅! 그렇죠. 그리고 핸들은 어떻게? 몸의 측면에 위치하게 되죠. 그죠? 이 자세에서 그냥 가만히 정면을 보고 끌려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팔에 손 그립은 너무 힘 안 줘도 돼. 자, 이 상태로 여기 봐, 앞에 봐. 오른쪽 어깨 뒤로 팽팽한 느낌 들어? 그치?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보드 앞 발가락, toe edge, 앞날을 꾹 눌러놓고 가만히 있어. 그쵸? 상체가 앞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그치? 우리는 발의 체중 이동만으로 눌러놓으면 보드 앞, 앞쪽 날이 눌려서 오른쪽으로 가진다. 자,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뒤꿈치 날 누르고 왼쪽 시선, 시선, 시선. 그리고 기다려주면 가지는 거예요. 본인이 왼쪽으로 몸이 가면 돼요, 안 돼요? 오케이. 다시 toe edge, 시선, 힐 엣지, 눈동자만 살짝. 어, 그리고 기다려. 어, 어. 앞 발가락 toe, toe edge 눌러놓고 기다리세요. 힐 엣지 눌러놓고 기다린다. 가만히 있어. 텐션은 어떻게? 오른쪽 어깨 뒤로. 느껴지지? 이것만 하면 자동으로 보드가 가지고 와짐을 우리는 당해야 돼. 가려고 몸을 쓰면 된다, 안 된다? 자, 텐션은 기다려주는 거예요. 텐션과 발의 체중이동 엣지만으로 오른쪽으로 주행, 왼쪽으로 주행. 오늘 이거 연습할게요. 어, 자세 아주 좋아요. 연빈이 금방 따라잡습니다. 에? 좋았어.